<laughs> 어? 야, 나 오늘 픽이 괜찮아.
당신만이 절 들을 수 있어요, 수호사.
질리언도 내가 못해서 그렇지 픽이 괜찮았거든?
오늘은 어떤 명작을 연주해 볼까요?
근데 질리언은 큐더블유큐를 어떻게 해야 돼? 그 누가 손가락 캠 좀 찍어서 나한테 좀 보내주라. 어떻게 해야 돼? 나 일단 소나고, 나 몰라. 나, 나 소나한테 했어. 안 바꿔. 저기는 칼리, 이블린, 샤코? 케이틀린, 판테온? 우리는 소나, 퀸, 빅토르, 니달리, 말파? 빅토르? 너 콜라찌님은 아무건 상관이 없어. <clears throat> 탈제비를 팔아야 된다고? 아니 기본적으로 돈을 하면은 무조건 다 탈제비로 제일 우선으로 가죠. 천 원을 도네이션 하면 제일 먼저 들어오는 데다가 진영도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내 반대편으로 가. 그럼 된 거 아님? 나 총명 들어야 돼 혹시 이거? 소나? 총명 드는 게 좋겠다. 우리 코알라찡을 위해서 총명을 들자. 음. 코인 탑승이 중요해. 그래 맞아. 그건 그래. 이기는 거는 코인 탑승이 중요하고 어... 날 때리는 맛은 타, 탈제비가 좋지. 내가 또 그렇게 찰지게 맞아주잖아. 응. 누구야 누구야. 뭐가? 니달리 수학? 모르겠어. 빵태 타겟팅 정화요? 제가 정화를 못 쓰잖아요. 맞은 다음에 쓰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선생님. <laughs> 누가 코알라찡에 빅토리 줬어? 아까 사과하신 분이. <laughs> 사과의 의미로. <laughs> 사과의 의미로 코알라찡에게 <laughs> 빅토리를 줬지. <laughs> 우린 사과를 받았어. 누구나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 그 사과 우리 다 받겠습니다. 삼십 명, 어, 왜? 아, 아니 저기 아까 호스팅을 받았는데요. 그거를 확인 사살을 호스팅을 백 명을 넘게 받았는데 그거 남은 거예요. <laughs> 호스팅을 백육십오 명을 받았는데 삼십 명 남았다고요. <laughs> 다들 시끄러워서 꺼버리셨어요. 자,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 느낌표 투표는 제가 진다고요. 게임 시작과 마감하고요. 게임 종료에 추첨 통해서 님들의 채팅을 전자언니가 읽어드립니다. <laughs> 네, 그렇게 찰져요? 거기까지. <laughs> 투표하세요. <laughs> 깔깔깔깔깔. 자, 일단은 잘 소나를 잘하면 큐선마인데 난 Q를 맞추려고 무빙하다가 쳐맞으니까 저에게 최선은 더블유 선마입니다.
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잘 알고 계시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예쁘게 이렇게 옮겨놓고 마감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또 우리 두마님한테 부마, 부담 주세요? <laughs> 다 잘하면 이겨요. 제가 잘하면 분명히 이깁니다. 제가 잘하잖아요? 백 퍼센트 이깁니다. 탬버린 소리지? <laughs> 부담을 줘야 빡김을 한다고? 아니야! 이거 뭐 이게 저 티어들한테 뭔가 자극을 주면 잘할 것 같지? 아니라고! 아니야! 고 티어들 생각을 이렇게 저 티어들을 뭐 이해를 못 해줘. 에이, 받아라, 나 파워 코드다 이 자식아! 아! 뭐 나만 아프냐? 아, 뭐 힐이나 해야겠다. 아! 뭐야! 야, 저 뭐지? 야, 니달리 있냐 거기? 아닌데? 뭐지? 너 방금 뭐 날아왔는데? 뭐 맞은 거지? 뭘 맞은 거야 방금? 아, 저 샤코 박스도 되게 짜증나는데? 내가 그거 먹어야 되나? 샤코 때문에 그 영약을 사야 되나? 칼바람 사기챔을 하는데 내가 사기챔, 내가 사기챔 정도를 잡아야지 일 인분을 하고 거저먹는 거라서. 여기서는 저한테 그냥 일 인분. 내가 소나 하면 그냥 일 인분 영 점 구 인분 정도? 아, 방어했대. 아, 기분 나빠. 저거 어떻게 해야 돼? 내가 깨야 돼? 먹어, 먹어, 먹어! 왔어, 먹어! 누구든 먹어.
품을 덮여두며 사랑하는 내가
어이구야. 이거 나도 때릴 수 있잖아. 파워코드를 때려줘. 아, 왔으면 Q를 맞고 가야지. 쟤 뭐 가짜야? 왜 왔다가. 님들아, 내가 그거 영약 그거 티모 있을 때 먹는 그거 분홍색 물약 먹어야 돼? 샤코 들어오는 거 봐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야, 나 만화 왜 없어? 코알라찡 만화 있어? 만화 줄까? 돈 남으면? 아, 코알라찡에게 만화를 주자. 힐을 너프했다고? 칼바람에서만요? 아니면은 광역 배열이요? 그 이 범위? Q 범위? 큐더블유 범위? 빨리 가서 먹자. 이 먹고. 아, 칼바람에서만? 되게 복잡하게 한다. 뭐 칼바람에 신경을 쓰는 건 알겠는데 칼바람에서만 그렇게 자꾸 이렇게 <coughs> 바꿔버리면 <coughs> 되게 복잡해질 텐데 나중에 좀 많이 갈 텐데.
눈을 공격해 발로.
저기 첫 번째 버프 보세요. 너프 버프 된 게 나와 있... 어디 나와 있다는 거야? 뭐가요? 어. 아, 여기 있구나. 칼바람나락 오라. 아, 여기에서 이렇게 칼, 그치, 칼바람에, 아, 뭐야. 아이고, 미안. 오, 야, 몰랐어. 먹은지 몰랐어. 몰랐어! 야, 어디 갔어? 야! 아이씨! 소나야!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느리면 어떡해! 죽고 나서 쓰면 어떡해! 아! 속상해!
똑당해! 우리 코알라지. 아, 이 자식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이씨! 봤는데 이블린 물린 거. 코알라지 미안해. 나 너 당신을 지켜주려고 했는데 너무 내 손가락이 늦어버렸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이, 이 조합으로. <clears throat> 아, 봤는데. 아이씨. 아, 맞다. 삼, 맞아. 저기 판테온 삼십칠만 점. 맞다. 아까 못 봤다. 아까. 왜 못 봤지? 아, 맞아. 저기 판테온 삼십칠만 점이었어. 잘했어요. 얘기 잘했어요. 아, 야, 야, 아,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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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가 왜 이렇게 아파요? 아, 아, 그거 안 샀다. 아, 물약도 안 샀어. 아, 야, 씨, 소나를 했는데도 이렇게 못하면 어떡하냐. 나 힐만 해야 돼. 나한테 크레센도 바라면 안 돼. 나 힐만 하는 거야. 트롤이야. 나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간짜장 왔다고? 간짜장 먹어야 돼? 빅토르? 아, 나도 점심에 나가서 짜장면 먹고 싶다. 이천 원짜리 간짜장 먹으면 혹시 당신처럼 잘할 수 있나요? 너프를 너무 심하게 됐는데? 아니, 소나 궁을 이렇게 늦게 나가게 너프를 하면 어떡해. 야, 소나 궁 너프 너무하네. 아, 나도 이천 짜장 먹고 잘하고 싶어요. 으아, 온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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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코알라 좀 못 잃어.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깜짝이야. 여기, 여기, 여기 다시 왔어. 여기 깜짝이야. 야, 코알라 찍을 내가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 이거 뭐, 뭘 써야 돼? 어, 어, 야, 야, 이 씨, 여기 쓸모가 없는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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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때려, 때려, 거북 때려. 그건 너프 안 됐어요? <laughs> 아, 궁이 너무 늦게 나가잖아. 너프 심하네. 어, 이야. 야, 나 지금 크레센도가 뭐냐? 크레센도가 아니라 파워코드. 맨날 헷갈려. 어디 갔어? 야, 뭐야? 아, 이블린? 안 돼. 어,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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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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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됐어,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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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총명이 뭐 써봐, 뭐 써봐. 일단 때려, 때려, 때려. 그치, 내 파워코드, 그치, 파워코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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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 파파파. 잘했다, 잘했다. 이번 됐다. 두 명이나 맞췄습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두 명이나 맞췄어요.
되었습니다.
왜 쟤 왜 이렇게 아파? 뭐, 뭐 같이 맞았니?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지? 구원 가야 되나? 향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파워코드, 그치? 가끔 제가 그 파워코드를 인지하고 쓸 때가 있어요. 미친 척하고. 제가 향로를, 아니다. 이거 내가 빅토르한테도 뭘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구원? 구원, 구원, 구원? <clears throat> 구원을 가고 뭐 가야 돼? 뭘 하면은 우리 바로 막 쓰다 걸린 건 이제 아까 근데 계속 파워코드 막 내가 나불거리던 거 못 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워코드 파워코드 했잖아. 그게 그냥 평타가 우연히 들어가서 파워코드가 묻은 게 맞긴 한데 있는 건 알아. <laughs> 아, 상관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피챔? 그러면 구원은? 아, 성배? 이게 세, 성배가 생각보다 꿀인데 또, 또 추천 잘 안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게 나, 내가 그 성배 스택을 못 쌓는다대? 그래서 성배가 mana가 찬다고 해서 협곡에서 많이 간다고 들었는데 <clears throat> 나한테 안 어울린대, 나한테. 그래가지고 이 조합에 따라서 좀 필요한 경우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아이, 저걸 데려간다고? 아이, 그래서 쓸 걸 그랬어. 아야, 야, 빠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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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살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씨, 거기서 쓸걸. 아이, 궁을 맨날, 아이, 언제 쓰지, 언제 쓰지 하다가 이러다가 똥돼. 인간적으로 그 사람 제자를. 그러니까, 그런다니까. 야, 야, 하트를 쓰겠다고 나한테? 싫은데. 싫은데. 야, 온다고! 싫은데. 포탑 깰라고 그냥 난 미는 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모자가? 그럼 구원은, 아, 구원까진 가고? 성배뽕?
지역문 앞에서
아, 얘가 물리는 것 같으면 내가 그 스킬 써야 되는데, 바, 이거 지켜야 되는데, 얘 이름 뭐더라? 어디갔어? 빅토르. 어. 둘 다 못 가고 끝난다고? 안 돼! 이블린 상향됐냐고? 뭐 생각보다 잘 돼요? 이거 내가 맞고 힐해야지. 내가 그거 없애야지. 갓겜 전화요? 그리고 날이 오늘 안 좋네. 애들 반팔 입혀놨는데 이렇게 날이 이렇게 안 좋아. 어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만 봐야 돼. 빅토르만 봐야 돼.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일단은 뭐 쿨되는 대로 다 써. 아키라가 똥돼도 난 못 쓰겠어. 내가 이니시를 거는 건 도색이니까. 아, 그래요? 아, 얘가 굳이 구원을 갈 필요는 없는 거야? 그럼 저거, 저 아이템으로 뭐 하지? 아니면 아까 뭐라 했지? 모자 가라 그랬나? 모자를 갈까요? 얘는 또 힐이 자체적으로 있으니까 그 뭐 구원까지 해가지고 힐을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는 없, 없는 거겠지? 내 이해력은 거기까지. 힐만 하면 돼. 음, 아, 그래요? 에이피 올리면? 그러면은 나는 모자를 가는겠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맞아요. 하지만 또 다음에 잊어먹겠죠. 그래서 저, 그래서 모자입니까? 그래서 모자입니까?
힐 썼어, 힐 썼어, 방금 힐 썼어, 힐 썼어. 어, 방금, 방금 지켰어, 방금 지켰어. 맞지, 맞지, 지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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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켰지. 방금, 방금 내가 삼십칠만 점. 그 뭐, 저 뭐냐, 그냥 빵태원한테 궁을 썼어. 이야, 이제 이렇게 받아 적으라고요? 받아 적으라고요? <laughs> 됐어, 됐어. 어, 야, 누가 숨었어, 누가 숨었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한 마리. 다 살렸다. 큐 살렸다. 빅토리가 없으니까 큐는 살리고. 간다고요? 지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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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시간이 줄었다고요? 은, 아, 은신이 되게 빨리 된다고? 그런가? 뭐 이렇게 다 모여서 있노, 이거. 이거 모여있어도 되는 거야? 아, 큐견제 좋았다. <laughs> 이거 광역, 광역. 범위가 사기라는 거잖아. 낯설다 배워줘야. 야야야야, 어디가? 야, 어디 갔어? 이속도 올렸어. 여기 딱 끝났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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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유, 나 님들 때리길래 나도 가서 한 대 때렸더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어? 아야! 어디 갔어? 아이, 저 깡총 저, 이씨. 아, 나 움직이는 애들한테 저렇게 캐스로 못 쓰겠어. 이게 내가 쓴다고 맞을까? 저 망설이다가 더 못 쓴다니까? 야! 받아라! 아! 아, 야, 너, 너 때리고! 아이! 우리한테 왜 이렇게 금방 죽냐? 아니구나, 많이 맞아. 뭐 상자도 있었어? 아, 상자도 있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크레센도.
마무리.
이거, 이거 가지 말라 그랬지? 그러면 모자를 가요? 이거 팔아요? 이제 서렌이 답이야? 그러니까 에이피 올리면은 이, 이거 그럼 이거 팔까? 만화 재생? 보호막 효과? 일단은 모자를 사고 팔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판매하면 모자가 나오냐? 안 나오네? 이거 팔면 모자 나오냐?
걱정 말고 천천히 해.
안 나오네?
난 벌써 죽은 몸인걸.
이 모자 사가자. 나 모자 사갈래. 포션도 팔면 어 나오겠네요. 가자. 모자 가자. 딜이 모자랄 때 모자. 뭐가 뭐가 될지 모를 때 모렐로. 이렇게 배웠음. <laughs> 초등학교 때 무슨 공식 외우듯이. 어이구야. 너는 갖고 와. 너는 갖고 와. 나 힐하고 있습니다. 소나가 신발? 야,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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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퀸, 퀸이구나. 내 옆에서 힐 받을. 뭐야, 뭐 점멸 쓰고 갔어. 와, 멋있어. 개 멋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피참, 우리 피참. 뒤투망 부끄럽다고? 못 봤어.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선생님. 아, 나 그것도 약 또 안 샀네. 약, 아, 맞다. 아까 돈이 없었지. 에이피는 무조건 모자. 모자를 가야지 딜이 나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포탑 막타를 날리냐. 하나, 둘, 셋.
공격해 발로.
아이, 뭐 어떻게 썼어. 그래, 쟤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쟤 들어오는 건 어떻게 때리는데 나머지가 계산이 안 돼. 자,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서렌. 서렌을 가지고 오세요. 호두로 딱딱, 호두로 딱딱. 아, 공포. 아, 싫어요. 총명 똑똑해져라. 뭔지 모르겠지만 똑똑해지면은 좀 더 살겠지. 됐어.
승리.
그쵸. 조합이 저쪽에서도 영 아니라고 했었어. <laughs> 저 조합이 더러울 땐 괄호 열고 심한욕 빰빠밤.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심한욕. 축하드립니다. 승리 두 명이나 배팅을 해주셨네요. 봅시다. 힐량. 자, 힐량을 봐야지. 나, 나, 나 유일한가? 내가? 어, 뭐야, 니달리. 야, 니달리야! 너는 힐이 나보다 분명히 적을 텐데 언제 이렇게 힐을 많이 했냐? 어, 니달리 힐이 이렇게 높지? 이게 돼? 니달리가 힐이? 이상하네. 그러게.